자, 일단 이런 인물이 있습니다. 프레드 프라이츠 전 백악관 NSC 비서실장. 이 인물이 저희 팩트체크, 저희 팩트파인더 기사와 그 제가 만든 쇼츠에도 몇 번 나왔었는데 <laughs> 트럼프의 최측근으로 불리우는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난 처음 보는 사람 같은데. 네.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NSC 비서실장을 역임했었는데요.
그러면 측근이고 자식고 아니라 진짜 최고 파워맨이네요.
NSC 그 뭐 이재명이나 아니면 이전 문재인 정부 때도 그렇습니다만 그 오바마라든가 아니면 트럼프가 군사 작전을 할 때 NSC가 소집이 되죠.
네.
그런
National Security
Council.
네.
네. 그래서 국가안전보장회의인데 그때 대통령의 비서실장으로 또 참석을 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 한미 작전권, 전작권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우리나라 전쟁이 일어났을 때 트럼프랑 같이 들어가서 이제 그거 관리 감독하고 뭐 하는 겁니다.
네, 뭐 측근을 넘어선 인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인물이 얼마 전 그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그 여당, 야당 다 같이 특사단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 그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그 비인권적인 가혹한 수사, 법 집행이 이루어진다면 아마 트럼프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발언을 해서 조선일보, 중앙일보 여러 매체 보도가 됐었고요.
네네.
그리고 또 얼마 전 위성락 안보실장을 만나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부당한 대우를 받을 경우에 트럼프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이런 메시지 또 전달했다고 합니다.
한국 국회의원들 모아놓고도 그런 얘기 했었죠.
그렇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이슈가 굉장히 커졌었고 이것 관련해서 JTBC 김혜미 기자가 바로 프레드 플라이츠 전 NSC 비서실장과 이메일 인터뷰를 했습니다.
네.
그 이메일 인터뷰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기사를 내보냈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단독 트럼프 측근 윤 부당대우 그런 말한 적 없다 부인.
자, 얘기가 약간 복잡한데 좀 풀어서 얘기하자면은 본인이 윤석열 전 대통령한테 지금 사법적으로 부당한 대우를 하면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JTBC가 아니라고 했다. 본인이 부인했다. 그 얘기죠.
네. 자, 그래서 이게 뭐지?
그러면 여태까지 뭐 조선일보니 뭐니 다 뭐 한 거야. 그 많은 언론들.
그러니까요.
예.
야, 그러면 뭐 낚였나? 누가 거짓말한 거지? 자, 그러다가 트위터에 있는 어떤 보수 트위터리안이 프레드 프라이츠에게 직접 트위터 X로 말을 걸었습니다.
멘션.
멘션을 걸어서
그걸 답을 할 리가 없잖아.
답을 했어요.
참 세상 일이 희한한 게 그 보통 요즘 같은 시대는 정보 접근권이 언론이 아니면 없다고 생각하지만 또 의외로 말을 걸면 대답하는 경우도 더러 있어가지고요.
그렇습니다. 자, 어쩔님이 당사자에게 직접 물었다는 건가 하셨는데 그렇습니다.
네.
어느 보수 트위터리안이 프레드 프라이츠에게 직접 말을 걸었고 영어로 어떤 내용을 적었냐면 JTBC에서 당신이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하니까 프레드 프라이츠가 아니다.
분명 내 인터뷰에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를 JTBC가 의도적으로 삭제를 했다.
오.
그래서 김혜미 기자와 인터뷰에서 내 주요 발언을 의도적으로 삭제를 했는데 앞으로 JTBC와는 내가 인터뷰를 하지 않겠다라고 아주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네. 네. This media outlet again.
예, 다시는 이 미디어 가짜 언론이니까 예, 어울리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아울렛을 가지 않겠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풀 문장입니다. 가장 먼저 김혜미 기자 나눴던 인터뷰, 이메일 인터뷰인데 여기 보면 자, 첫 줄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명확히 하자면 저는 윤 전 대통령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말하지는 않았다. 자, 그렇죠.
부당하다는 말은 안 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맥락이 바로 두 번째 문단에 있는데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직 대통령이 현재 수감 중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보도와 사형이나 무기징역에 처해질 수 있다는 언론 보도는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예, 바로 이 부분이 핵심이죠.
<laughs> 여기서 제가 좀 한번 해설을 하고 가고 싶은데 말이 약간 애매하잖아요.
네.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지 아닌지는 내 눈으로 안 봤으니까 내가 모르는 거다. 굉장히 조심스러운 태도입니다.
네.
그런데 사형이나 무기징역 등 부당한 형을 받게 된다면, 그러니까 지금 뭐 제소 상황에서 어떤 뭐 이 비인권적인 태도를 받는지 나는 내가 안 봤으니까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사법적으로 부당한 형을 받으면은 나는 좌시하지 않겠다. 우려스럽다.
그 사법적인 부당한 형과 현재 그 이평 독방에 있는 에어컨 없는 상황이라든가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언론 보도를 보고 난 우려를 갖고 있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같은 우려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것이 사실이라면,
즉 이것은 그 첫 문장에서 팩트죠.
예, 예.
왜냐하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국회의원들한테도 그렇게 안 했고 위성락 안보실장도 그렇게 이야기는 안 했어요. 맥락을 보면 이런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정말 우려스러운 거고 나랑 똑같은 우려를 트럼프가 할 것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문장의 핵심을 저걸로 뽑아내면은 그러니까 김혜미 기자가 의도적으로 프레드 프라이츠의 발언을 이메일 답변을 뉘앙스를 취사 선택을 통해서 굉장히 경미한 수준으로 낮춘 거죠.
네. 네. 뉘앙스 장사인 것 같은데, 일단 포인트가 되게 좀 교묘하다고 느껴지는 게, 저 비서실장이 플라이 뭐라고?
프레드 프라이츠.
아, 그거 어떻게 외우지? 하여튼 그 양반이 한테 뽑아낼 말은 뭐냐면은 이러한 상황이 사실이라면 부당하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냐가 포인트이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느냐 마느냐는 사실은 윤 전 대통령 변호인한테 물어봐야 될 말이에요.
네.
멀리 있는 사람이 부당한 대우 받는지 안 받는지 뭐 같이 뭐 면회를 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교묘한 접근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의도와 뉘앙스를 완전 변질을 시켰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거 뽑아내서 트럼프에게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사람처럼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는 사실 프레드 프라이츠가 외국 언론과의 그 첫 번째 이메일 인터뷰에서 누군지 모르잖아요.
예, 예.
어떤 식으로 이걸 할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방어적인 태도를 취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굉장히 성숙한 태도예요.
그렇죠. 신중해질 수밖에 없죠. 예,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굉장히 뭐 대한민국 유력 인사와 친분이 있고 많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인데 갑자기 뭐 대만이나 일본 언론에서 이메일 인터뷰 요청이 왔어요. 너 그 사람이랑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갖고 있고 네가 이런 발언했는데 그러면 네가 그 사람한테 바로 그렇게 조언할 수 있는 사이야라고 하면 아, 그거는 어디까지 나의 개인적인 의견이죠.
그렇죠. 겸양의 표현 써야죠. 일단은.
겸양과 함께 방어적인 표현을 써야 되죠. 왜냐하면 내 표현 때문에 그 당사자의 그 권리가 또 침해받거나 외교적 문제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방어선 치는 건 맞고 오히려 그 맥락을 그러니까 결국 이 맥락을 다 본인이 김혜민 기자가 취사 선택을 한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네요. 일단 저 같은 사람한테 만약에 김혜미 기자가 저한테 그냥 메일을 보내서 물어봤어요. 뭐 당신이 대단한 유튜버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한번 물어볼게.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제소 지금 하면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어? 라고 물어보면 I don't know 라고 말하겠죠. 하지만 지금 언론에 나온 게 사실이라면은 뭐 좀 심하긴 하네.
맞습니다.
실명 위기에 처할 수도 있다는데 그 사실이면 좀 위험하네.
아니, 당뇨병 걸렸다는데 약도 못 먹게?
예, 예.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행위 혹은 뭐 과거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혹은 지금 받고 있는 재판에 대한 의견이 아니잖아요. 그것은 인권이라는 것이 재소자 인권이라는 것이 사람 가려가면서 그 사람이 누군데?
네네.
라고 물으면 안 되잖아요. 주어를 지우고도 동일한 답이 나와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또 김혜미 기자가 이제 발끈을 했어요. 발끈을 해서 바로 또 후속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근데 후속 기사를 통해서 뭔가 그 사과를 할 줄 알았는데 긴 기사로 올려놓으면서 여기에 그 프레드 프라이츠의 전문을 올려놓습니다 하면서 막 이야기를 하다가 끝부분이 이게 핵심입니다.
네. 예.
언론 인터뷰는 모든 발언을 담을 수 없다는 점을 전제합니다. 인터뷰이가 부각하고자 하는 것, 인터뷰어가 확인하고자 하는 것 사이에서 질문과 답변이 오갑니다. 기사는 그 결과물입니다. 저는 플라이츠 부소장이 해당 기사에 대해 가짜 뉴스를 언급한 데 대해 강한 유감의 뜻을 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취사 선택했다고 인정을 했어요, 지금.
저 사람은 기자를 하면 안 되겠네.
안 돼요.
굉장히 위험한 사람인 게,
진짜 위험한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맞는 얘기예요. 모든 인터뷰에 있는 모든 걸 다 실을 수 없죠. 지면은 한정돼 있으니까. 특히 공중파 같은 경우는 시간 단위이기 때문에 모든 얘기를 다 담을 수 없는 건 맞고요. 예를 들어서 뭐 그냥 현 정국 현안에 대해서 쭉 물어보고 자신의 맞는 입맛에 맞는 거 취사 선택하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 같은 경우는요, 약간 엿먹이는 느낌으로 자극적인 부분 해가지고 좀 과장하기도 하고 뭐 문제 없습니다. 그것도 저널리즘의 한 형태니까요. 근데 지금 이 보도는 뭐냐면은 팩트 체크입니다. 팩트 체크에서 완전히 본인의 본의와 180도 다른 얘기를 실어놓고선 취사 선택이다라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게다가 저 문장은 분리할 수 없는 문장이에요. 앞 문장은 뭐 이렇습니다만, 뭐 제가 본 거 아니라서 모르겠습니다만, 그렇지만 그 상황이 사실이라면 굉장히 심각하고 우려를 가지고 있고 트럼프도 굉장히 걱정하지 않을까요? 당연히 말이 후자에 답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문장은 분리해서는 안 되는 문장이에요.
네. 이거 문장 분리하는 거 어디서 느낌 오지 않아요? 이재명 선거법 위반 그거 할 때도 문장을 다 조각조각 분리해가지고.
네네. 아, 조각 내서는 절대 안 되는 문장입니다.
그렇죠. 이건 조각 낼 수가 없습니다. 조각 낼 수가 없고 이게 또 문장이 길지도 않아요.
네.
이게 뭐 A4 용지 10장? 그것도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한 15줄? 이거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 15줄 인터뷰를 가지고 가장 중요한 핵심 두 줄을 빼버리고 이거는 개인 의견이네. 나는 부당한 대우 받다고 생각하지 않았어 라고 이렇게 기사를 뽑아버려요. 그러면 이 전문을 모두 다 공개를 하면서 거기에 대한 기자의 해석을 붙였어야지. 왜 사람들이 묻는 건 그거야. 왜 가장 중요한 한 문장을 뺐냐고.
그게 결론이라니까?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접했는데 너무나 심각한 우려를 갖고 있다. 트럼프도 같은 우려를 할 것이다. 이 문장을 왜 빼버렸는지에서 물어봤는데 여기에 대해서 취사 선택, 인터뷰와 인터뷰어, 이와 뷰어의 어떤 관점 차이.
그런 얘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자연과학에 가까운 얘기입니다. 해가 동쪽에서 뜨느냐 서쪽에서 뜨느냐. 그러면은 뭐 서쪽에서 뜬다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동쪽에서 뜨죠라고 한 걸 갖고 그 문장을 잘라가지고 인터뷰와 인터뷰어 사이에서 뭔가 제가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저런 사실은 저 끔찍한 조작 보도인데 데스크가 저거를 좌시한다는 것도 웃기고요. 예전 같았으면 저런 기자는 해직 조치라든가 징계를 받아야 될 사안인데요.
더 끔찍한 건 저 김혜미 기자가 운영하는 꼭지 코너 제목이 팩트체크라는 거죠.
예. 네. 예, 그렇죠. 팩트체크를 가장한 저기 가짜뉴스 확산인데요. 가짜뉴스라고 제가 보는 것도 사실은 사법적인 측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김혜미 기자 당신의 뉴스에 대한 저의 주관적 평가입니다. 네, 이것도 뭐 가짜뉴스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인생 그렇게 살아요?
네.
이게 저는 근데 야당에서 물론 야당이 지금 뭐 탈당한 사람 챙겨가지고 상대로 싸우기도 뭐하고 묘하게 사각지대에 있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니까 뭐 야당이 뭐 적극적으로 안 와서 그렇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언론 환경이 너무나 기울어지다 보니까 저런 저널리즘의 기본을 망각한 가짜뉴스를 만들어도 별다른 사회적 징계 혹은 회사 사내에서의 징계가 없다는 게 굉장히 안타깝게 느껴지네요.
그렇습니다. 이런 언론 행태를 그냥 계속 보고 있으면요. 이 JTBC가 저런 식으로 나왔다는 것은 사실 이미 언론 풍토가 저렇게 변했다는 것이고요. 변질이 됐다는 것이고 MBC를 비롯해서 친명 언론들의 그 조작질, 조작보도는 엄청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게 지금은 당장 개딸들에게 민주당에 유리하겠지만 저 사람들은 JTBC, MBC 이런 방송국들은 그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익 집단이 됐기 때문에 기준을 버린 것뿐입니다. 근데 그 기준에 있어서 본인들의 이익에 지금 민주당 편을 들고 윤석열을 까는 게 그 스탠스가 돈이 되고 자기들에게 이익이 된다고 싶어서 저런 것이지 또 세상이 뒤바뀌면 또 거기에 반대편에 붙을 것이고요. 그런 식으로 서로의 기준을 서로 깎아내리면서 세상이 지옥으로 변하는 거죠.
좀 더 큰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그냥 JTBC가 뭐야? 이제 권위도 없고요. 저널리즘 어차피 그런 거 다 뭐 15세기 시절에 없어진 그런 낭만 같은 거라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좀 더 큰 유튜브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김혜미 기자는 다른 직업을 알아보길 바랍니다.
저걸 기자라고 부르면 안 되는 겁니다, 저거는. 차라리 뭐 저기 뭐 이런 탐사 저런 탐사 같은 데 가가지고 거기서 일하는 게 훨씬 더 돈 많이 벌 것 같아요. 예.